좋은 아침입니다. 역대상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사탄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하니라. 이 절, 다윗이 요압과 백성의 지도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이스라엘을 계수하고 돌아와 내게 보고하고 그 수요를 알게 하라 하니. 삼 절, 요압이 아뢰되 여호와께서 그 백성을 지금보다 백 배나 더하시기를 원하나이다. 내 주 왕이여, 이 백성이 다 내 주의 왕 종이 아니니이까. 내 주께서 어찌하여 이 일을 명령하시니이까? 어찌하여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하시나이까 하니 어, 하나. 사 절, 왕의 명령이 요압을 재촉한지라. 드디어 요압이 떠나 이스라엘 땅에 두루 다닌 후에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clears throat> 자, 어, 이제 어, 이 역대기의 기록은 다윗의 통치 그 말기에 한 중요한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것은 어, 이 사탄이 어, 다윗을 충동하여 인구 조사를 하게 한 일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가 세워질 때에 어, 사탄은 어, 이것을 어떻게 하면 허물어뜨릴까 끊임없이 골몰하게 됩니다. 또 하나님 나라가 견고하게 서는 것을 사탄은 그냥 가만히 보고 있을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틈을 노리고 있습니다. 그 틈이 보였을 때 지금 일어난 일이 인구조사입니다. 어, 다윗은 요압에게 백성들의 수효와 또 병력의 숫자를 어, 최북단인 어, 이렇게 단에서부터 최남단인 브엘세바까지 조사하여서 보고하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게 왜 문제입니까? 어, 지금 사단에게 틈을 준 첫 번째 어, 요소는 다윗 속에 있었던 교만입니다. 다윗은 이제 노년이 되었을 때에 자기가 세워놓은 이 왕국의 규모가 얼마나 큰지를 살펴봄으로 말미암아 스스로를 과시하고 싶은 욕망을 느끼고 있고요. 바로 이것이 그가 인구조사를 하게 한 이유이고 또 사단이 틈을 탄 어, 이렇게 틈이 됩니다. 두 번째는요, 죄성, 염려라는 죄성입니다.
다윗은 지금 이제 나이가 많이 늙었습니다. 또 몇 차례의 반역을 겪으면서 어, 그의 사후에도 나라가 견고히 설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염려가 있고요. 어, 그것을 이렇게 어, 견고한 군사력 또 많은 백성들이라는 이 데이터를 가지고 안정감을 얻고 싶어하는 마음이었기 때문에 어, 지금 이렇게 이 요압을 재촉하여서 이와 같은 어, 인구조사를 하게 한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어, 지금 다윗의 이 같은 교만 혹은 또 이 같은 염려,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어, 하나님보다 자기를 더 의지하는 불신앙에 지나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이 너무 명확히 보였기 때문에 요압이 사실은 악한 사람이지만 그래도 이건 너무 그동안에 어, 나왔던 신앙의 그 모습과는 너무나도 어, 다른 것이었기 때문에 철회해 줄 것을 간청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다윗은요, 이미 사단의 충동을 심하게 받았고요, 집착했고 재촉했고 결국은 그 결과 십 개월에 걸친 인구조사가 진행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군사력이나 노동력에 의해서 견고해지는 것이 아니라 거룩하신 하나님과의 친밀함과 그분을 향한 어, 신뢰와 그분의 말씀에 대한 순종으로 좌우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 다윗이 이처럼 어, 충동을 받고 이렇게 사단에게 틈을 주고 있는 모습에서 우리 안에 얼마나 교만과 또 우리 안에 얼마나 염려가 헤집고 들어올 틈이 많은지를 다시 한번 살피게 됩니다. 오 절입니다. 요압이 백성의 수요를 다윗에게 보고하니 이스라엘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백십만 명이요 유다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사십칠만 명이라. 육 절 요압이 왕의 명령을 마땅치 않게 여겨 레위와 베냐민 사람은 계수하지 아니하였더라. 자, 어, 왕이 하도 재촉을 하니까 이제 요압이 이제 그 계수를 하기는 했는데요. 어, 일단 계수된 숫자를 보면 다윗 시대에 얼마나 큰 축복을 주셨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중에서 어, 이제 수요를 세 보니까요, 칼을 뽑을 만한, 다시 말하면 전쟁에 나아갈 만한 어, 백성의 수요가 어, 백십만 명이나 되었고요. 어, 유다 지파는 따로 또 조사를 해보니까 사십칠만 명이나 되었습니다. 엄청난 숫자죠. 지금 우리 한국에 여러분 군인 숫자가 뭐 오십오만 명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여러분, 이 다, 다윗의 나라에서 지금 어, 군대에 지금 파악된 숫자만 해도 어, 백오십칠만 명이잖아요. 엄청나죠. 근데 여기에는 또 레위 어, 지파 그리고 베냐민 지파는 계수하지 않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것은 예, 뭐랄까요? 요압이 어쨌든 자기 어, 다윗의 지시가 잘못된 것이기는 하지만 어, 여러분 그래도 잘못된 것에 대해서 잘못됐다고 이야기하는 것까지는 어, 그건 충, 충성됨이죠. 음, 잘못된 것 앞에서도 막 아첨 떠는 것보다는 낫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어, 직언했는데 통하지 않을 때는 따라주어야 하는데 이게 일부는 따르지만 일부는 안 따르는 이 모습 자체가 사실 요압이 얼마나 수완가이며 그 안에 있는 또 교만이 얼마나 무시무시한지도 또 보여주는 것입니다. 자, 근데 어, 이 본문을 병행 본문과 한번 좀 비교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역대기는 에스라에 의해서 기록되어진 것으로 어, 이렇게 추정하고 있고요. 또 그 사무엘 상하 열왕기 상하는 어, 이 그 전 시대, 이, 그러니까 어, 예레미야나 이런 이제 그 전 시대의 사람에 의해서 기록된 것으로 추정되어지고 있는데요. 그런데 어, 이 기록에는 보면 어, 오늘 본문은 사단이 다윗을 충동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병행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치시려고 다윗을 충동하였다라고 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사단이 어, 이 다윗 속에 있는 이 교만과 염려라는 틈을 통하여서 틈탄 것은 맞고 충동한 건 맞지만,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사단이 충동하는 것을 허용하신 이유가 이스라엘에 대해서 진노하사 그들을 치려 하심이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도 우리가 좀 유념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다윗이 지금 어, 늙었고요. 또 그 지금 이제 압살롬의 반역도 있었고요. 세바의 반역도 있었고요. 사실 하나님께서 세우신 권위에 대해서 도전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교만과 불순종의 죄가 끊임없이 반복되고 있었지만, 어, 다윗이 늙어서 이 같은 사태에 대해서 제대로 이렇게 뭐랄까요, 판결하고 정리하고 이렇게 하지 못하고 있었던 책임도 분명히 있고요. 다윗의 책임은 절대로 간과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백성들 가운데 이제 여러분 오늘 요압에게서 보이는 아주 건방진 모습과 같이 백성들에게 있어서요, 교만과 불순종이 아예 습관화되어진 모습들이 어, 있었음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나라가 망하는 것은요, 단지 뭐 지도자 한 사람 혹은 어 뭐 어떤 뭐 어떤 문제의 한 사람 때문에 망하는 것 아닙니다. 나라가 망하는 것은요, 지도자에게도 책임이 있지만 백성에게도 책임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다윗이 충동받도록 그 허용하신 이유는요, 묵인하신 이유는요, 백성들 가운데 편만해 있는 이 교만과 이 불순종의 이 같은 악에 대해서 진노하셨고 또 심판하시기 위해서 이와 같은 어, 이 사단의 충동을 허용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미워하시는 거 교만과 불순종입니다. 다윗은 이것을 해결할 능력이 없지만 하나님은 절대로 간과하지 않습니다. 다윗 속에 사단이 틈탈 그 빌미가 되었던 교만과 염려가 우리 안에는 없는지, 또 하나님께서 어, 이 일을 통하여서 진노하시고 또 치시려 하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교만과 불순종은 우리 안에 없는지 살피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셔야 되겠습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다윗이 노년에 이르렀을 때 자기가 이루어놓은 업적이 얼마나 큰지 스스로 어, 그 파악해 봄으로 말미암아 자부심을 느끼려고 하는 마음과 자기 사후에 이 나라가 튼튼하게 서 있을 수 있을지에 대해서 안정감을 얻고 싶어서 어, 이 인구조사를 강행하는 그와 같은 염려의 마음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언제든지 참 의지할 수 있는 이는 하나님이시며 참으로 어, 감사하고 참으로 어, 높일 분은 하나님의 은혜임을 저희들이 결코 잊지 않게 해주셔서 다윗처럼 교만과 염려로 사단의 충동에 빠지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당시 이스라엘 사회가 교만이 너무 팽배해 있었고 또 불순종이 아예 팽배해 있었다는 사실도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보게 됩니다. 요압의 모습과 같은 모습이 온 백성들 가운데 있었기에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고 그들을 치기 위해서 이와 같은 사단의 충동을 허용하셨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가장 미워하는 교만과 불순종이 우리 안에 없도록 정말 두렵고 떨림으로, 비록 어, 리더가 잘못한다 할지라도 우리 안에 먼저 교만과 불순종의 죄가 없도록 살피는 그런 자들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